유럽 최고의 클럽만들만이 모여서 경쟁을 펼친다고 전해지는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일 차전 상세 일정에 대해 알아보자. 구월 십팔 일 수요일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영보이즈와 아스톤빌라와의 경기, 유벤투스와 피에스브이 아인트호벤과의 경기, 구월 십팔 일 수요일 새벽 네 시 에이씨 밀란과 리버풀과의 경기, 바이에른 뮌헨과 디나모 자그레브와의 경기, 스포르팅 리스본과 릴 오에스씨와의 경기, 레알 마드리드와 슈투트가르트와의 경기, 구월 십구 일 목요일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볼로냐와 샤흐타르 도네츠크와의 경기, 스파르타 프라하와 잘츠부르크와의 경기, 구월 십구 일 목요일 새벽 네 시 클럽 브루헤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의 경기, 셀틱과 브라티슬라바와의 경기, 파리 생제르맹과 지로나와의 경기, 맨체스터 시티와 인터밀란과의 경기, 구월 이십 일 금요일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츠르베나 즈베즈다와 에스엘 벤피카와의 경기, 페예노르트와 바이언 공사 레버쿠젠과의 경기, 구월 이십 일 금요일 새벽 네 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알비 라이프치히와의 경기, 브레스트와 슈투름 그라츠와의 경기, 아탈란타 아스날과의 경기, 에이에스 모나코와 바르셀로나와의 경기. 이렇게 챔피언스리그 일 차전 상세 일정이 확정되면서 과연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갈 클럽들에는 어느 팀들이 있을까요?